안녕하십니까. 아홉 시 강원 뉴스 전해드립니다. 코로나십구 방역 빗장이 풀리면서 건설 현장들도 공사를 속속 재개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기본적인 안전 조치도 없이 공사가 이루어지는 곳이 수두룩했습니다. 조휴연 기자가 위험한 현장을 돌아봤습니다.
커다란 철골 구조물 이 층 위에서 안전모를 쓴 인부들이 분주히 오갑니다. 삼 미터 높이라면 있어야 할 안전 난간이 없습니다. 추락 방지망도 찾을 수 없습니다. 모두 불법입니다. 공사 현장 담당자들은 빠듯한 공사 기간만 탓합니다.
작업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. 장비를 세워두고 작업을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. 이런 데는 입찰을 봐서 뭐 경쟁업체들하고 조금이라도 싼 팀들이 하는 거라.
또 다른 공사 현장도 위험한 상황은 비슷합니다. 건물 뼈대만 올라가 있는 현장입니다. 뒤쪽에는 추락주의라는 안내판이 있지만 난간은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. 처음엔 안전시설을 설치했지만 관리가 안 되는 곳도 있습니다. 이곳은 설치해놓은 발판을 나중에 치워버렸습니다. 자재를 옮기는 데 방해가 된다는 이유 때문입니다.
자재를 위로 올려놓고 그거를 이제 다시 덮어놓으면 되는데 저희도 미처 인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한 장씩 빠지는 거.
공사금액 육십억 원 이하의 소규모 사업장에는 안전관리자가 상주하지 않아도 됩니다. 안전 문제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.
대기업에서는 돈 자금이랑 인력이 되니까 충분한 안전조치가 가능한데 영세해질수록 그 안전조치가 조금 부족합니다. 전체적인 인식 자체도 부족한 편이고요.
지난해 전국 건설 현장에서 숨진 산업재해 사망자는 삼백사십여 명. 이 가운데 육십육 퍼센트가 소규모 사업장에서 발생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.